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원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주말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죠? 지금 오미크론과 지금 코로나가 좀 확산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위생관리를 좀 더 철저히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꼭 오늘 이 시청은 좀 꼭 들었으면 하는 부분인데요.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곳은 자본주의와 민주주의가 같이 결합이 돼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집합 건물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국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집합 건물에 한 호실호실 산 거죠. 여러분들의 자본을 들여가지고 산 거죠. 그리고 수익 구조를 내는 형태로 가고 있는 거죠. 소유자분들은 그렇게 하고 있고, 임차인분들도 보증금을 주고 임차를 한 다음에 영업을 하기 위해서 들어간 거죠. 그분들도 자본이 투입돼서 들어간 겁니다. 자, 자본주의 원리가 그대로 작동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민주주의가 되겠습니다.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절차적 정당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자, 절차적 정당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의 불법을 저지르면서 여러분들이 특정한 사람들이 자기의 이권, 기회주의로 공정하지 못하게 막는 행위라든지 공용 부분을 무단훼손했다든지 또는 그 권한이 없는 자가 권한을 마음대로 행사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척결하기 위해서 민주주의 원리가 발휘가 되고 그 발휘되는 부분에 각종 민형사상, 행정상 이 법들이 존재하는 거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 모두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여러분들께 우리 집합 건물에서는 굉장히 제가 대한민국의 문제점을 말씀드린 이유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국가 시스템을 보시면, 야, 여러분들이 그 선거를 한다고 해보죠. 지금 대통령 후보 선거가 지금 물망에 오르고 있죠. 그 선거하는데 후보들이 공약을 지금 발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국민들, 우리 국민들 개개인은 그 공약이 과연 현실성이 있는 건지, 그리고 그분이 과연 능력이 있는 건지, 이런 여러 가지를 지금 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선거를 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철저하게 선거를 하죠. 그 선거를 하는 과정에 입후보자에 관련된 당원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이 있는 곳도 똑같다고요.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보면 내가 과간이 아닌 것이 선거를 하는 과정에 보면 관리위원들이 선거관리위원으로 들어가 있다든지 이런 거는 완전히 개판이라는 겁니다. 그거는 민주주의 원리를 훼손하는 거고 있을 수 없는 일이고 헌법의 가치를 위반하는 것이죠. 척결시켜야 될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는 여러분들이 공정성 부분입니다. 민주주의에서는 가장 중요한 걸 제가 법이 존재하는 이유가 뭐랬습니까? 아무리 우둔한 다수라더라도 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소수의 권리를 위해서 법이 존재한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무리 다수라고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가끔 보면 그 노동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그 다수가 모여가지고 광화문에서 막 이렇게 지금 나름대로는 집회를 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렇지만 그 집회하는 그 절차에 맞추지 않았을 때는 공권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공권력에 대한 그 직무를 방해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이 행정권 발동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똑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있는 집합 건물에서, 자, 입점주, 소유주, 특히 입점주분들, 임차인분들, 여러분들이 관리비는 여러분들이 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관리비가 불투명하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여러분들 재산권이기 때문에 당연히 따져야 되는 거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고 요구를 하는 거, 요구를 하는 거고, 반드시 그 사람들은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의무가 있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의 관리비를 통해서 뭘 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종업원으로서, 근로자로서 그 사람들이 그 일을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고용인이라고요. 직원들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강력히 요구를 해도 요구에 대해서 제대로 이행을 안 했을 때는 강력히 대처를 해서 그러한 그 종업원이나 그 관련된 사람들은 퇴출을 시켜버려야 됩니다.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 왜? 우리 사회는 자본주의와 민주주의를 원리를 바탕으로 한다니까요. 자본주의에 재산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재산. 여러분들이 당연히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해서는 당연한 사항을 아니라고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제가 그걸 반드시 하시고, 도둑질을 하는 인간들, 민주적 절차를 밟지 않고 집단 카르텔 되고 특정한 사람들이 막무가내로 법적으로 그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어 가지고 진행하는 사람 반드시 척결을 시켜야 되고, 또 두 번째로는 뭐냐 하면 여러분들, 자, 한 번은 봐주라는 겁니다. 한두 번은 최대 두 번까지만 여러분들 봐주십시오. 재산권과 이게 민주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특히 재산 문제 때문에 제가 5번까지 봐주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는 그렇게 시정 요구를 했는데, 요구를 하는 겁니다. 요구를 했는데, 강력히 요구를 했는데 그 이행을 하지 않는다 합시다.
한 번만 더 해봐도 안 된다 합시다. 그러면 바로 진행을 하십시오. 진행하셔야 됩니다. 제가 무슨 말이냐면 빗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내가 잘 저는 제대로 일처리를 하고 있고 뭐든지 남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했고 원칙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헌법과 법률에 기반해서 내 재산과 민주적 절차를 잘 지금 거치면서 사회를 잘 사회에서는 한 인원으로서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서 잘 사회인으로서 잘 살고 있는데 누군가가 갑자기 나의 빠말따기를 딱 한 대 때렸다고 합시다. 이렇게 빠말따기 한 대 딱 때렸다고 합시다. 한 대. 어떻게 생각합니까? 바로 달라들지 마세요. 다 끝났느냐라고 물어보십시오. 빠말따기 한 대 딱 치고 나면 다 끝났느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은 확실히 죽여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이렇게 생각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원수를 사랑하라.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그 도덕적인 겁니다. 자, 우리는 자본이라고 하는 재산, 그리고 민주주의, 여러분이 있는 집합 건물에서는 도둑놈들이 설치고 민주적 절차를 안 거치고 한 거에 대해서는 확실히 죽여버려야 됩니다. 제가 과격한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에 있는 집합 건물이 엉망으로 하는 인간들이 바로 그러한 논리력도 없고 헌법과 법률 가치도 훼손하고 이게 카르탈되고 그런 인간들은 부모 자식들부터가 문제 있는 인간들입니다. 그 인간 자체가 가장 큰 문제고 확실히 척결을 시켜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적 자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부터가 나서야 된다 이겁니다. 아셨죠? 반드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나서고 그리고 제가 도움 드릴 거는 도움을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그게 확실히 강력하게 나가셔야 됩니다. 그런 인간들은 기회주의자이기 때문에 지 챙겨 먹을 거 챙겨 먹고 헌법이나 법률인 건 뭐 필요 없습니다. 저거 마음대로 해석합니다. 해석도 유리한 쪽으로. 실제 있죠. 변호사들도 양아치 같은 변호사들도 있다. 대부분이 안 그런데 양아치 같은 변호사들이 어떤 거냐면 헌법과 법률을 그렇게 안 돼 있는데 애매하게 꼬아가지고 유리한 쪽으로 이게 만들어내고 하는 이런 인간들이 있다고요. 그런 인간들은 정말 척결시켜야 됩니다. 변호를 한다 하더라도 있죠. 정당한 변호를 해야 되는 거지. 앞뒤 말이 안 되는 걸 현혹시키고 혼동을 주는 이러한 양아치 같은 변호사들도 가끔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은 안 그럴 건데 그런 경우는 여러분들 주의하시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또 척결시켜야 되고요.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다시 한 번 더 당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집합 건물의 주인이죠. 주인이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이 그거를 제가 뭘 했습니까? 뺨을 한 대 딱 때리죠. 그럼 지켜보십시오. 이불로 맞아주는 겁니다. 제가 딱 때릴 때 그냥 이불로 맞아주는 거라고요. 그리고 뭘 한단 말입니까? 확실히 한 대 맞아주고 확실히 죽여버려야 됩니다.
적어도 확실히 10대, 20대, 30대 완전히 살아남지 않게 잘라버려야 됩니다. 그런 인간들은. 그것이 공동체가 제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기회주의자들, 자기 이권만 챙기는 인간들은 꼭 보면 있죠. 합리적이지 않고 있죠. 그러니 이기적인 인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점주, 임차인 여러분들, 소유주 여러분들이 자본주의와 민주주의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보시라니까요. 대한민국에. 대통령 선거도 하물며 선거를 할 때 어떻게 하는가를 보시라니까요. 여러분들 그 세금을 낼 때 뭘 할 때도 꼼꼼하게 하지 않나요? 국세청에서. 그것도 뭐 돈이 좀 뭐 보유세가 더 올라갔다 작다 해가 막 데모해서 이러지 않나요? 사람들이 뭐 현 정부를 비판하고 이러지 않나요? 문제 있다고 해서 그래서 대통령 바꿔야 되고 해야 된다 해서 이러지 않나요? 여러분이 있는 건 더 그렇다고요. 직접적인 관리비가 여러분들 부풀러 있고 개판인데 그저 가만히 놔줍니까? 민형사상으로 고소할 거 고소하고 없애버려야 된다. 그런 인간들은 거기서 좀입니다. 인간들 자체가. 자, 제가 오늘 조금 이쪽 과격하게 이야기한 게 절대 아닙니다. 대한민국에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보세요. 어디를 가더라도 국회의원이든 시의원이든 구의원이든 한번 전해보면 꼭 그분들은 있죠. 경청하면서 듣고 꼭 만나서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지금 여러분이 있는 곳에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인간들이 소유자와 입점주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고 봉사하는 인간들인데 관리업체를 위해서 있고 이런 인간들은 있을 수 없는 인간들이라고. 그런 인간들은 문제 있는 인간들을 그걸 척결시켜야 될 대상이라니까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인간들이 이간질 시키고 별짓 다 한다고요. 그 한마디로 논리력도 없고 헌법과 법률 그것도 없고 학력이 높다 낮다, 과거에 뭐가 자기가 뭐 경력이 있다 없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헌법과 법률의 가치, 그리고 우리 이 사회가 자본주의가 민주주의 원리라는 그 기반을 모르고 있는 인간들은 자기를 내세우고 열등감 우월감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인간들 족속들이죠. 그걸 철저하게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척결시켜야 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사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므로 해서 대한민국이 엄청 좋아질 겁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경제적으로도 우리나라가 좋아질 거라고. 한 투명하게, 그러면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하나의 밑바탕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특히 입점에 있는 임차인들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어요. 공실에 있는 소유자분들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 힘들과 눈물겨운 것들을 그런 몇몇의 관리업체들, 이상 관리업체들, 운영사 호텔, 직원들 보면 개판인 경우 많아요. 월급 따박따박 들어오죠. 안 오면 여러분들 돈 달라고 또 노동청 고발하죠. 관리단에다가 청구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권한을 안 가지고 있는 거, 안 거 있잖아요. 사실 여러분들이 고용주인데. 그러니까 그 인간들이 개판이라 이 말인 겁니다. 여러분들. 척결시켜라 이 말인 겁니다. 대한민국 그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그 국회의원들은 그래서 내가 계속 말씀드릴 때 국회의원들 만나시고 이게 지금 잘못된 거 계속 이야기하시라고. 이런 데가 어디 있냐고요. 대한민국에 어디에 그런 게 있습니까? 우리 국정 운영을 돌아가는데 그런 데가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심지어는 아주 작은 구의원도 가보세요. 다 민주적 절차를 거치고 이렇게 하고 시민들의 의견이 가장 우선이라고 듣고, 어떻게 하면 정책을 우리 시민들이 잘 될 수 있을까? 잘 이렇게 그 시민들 자체가 공동체 연대하면서 잘 이루어져 법률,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지 않으면서 잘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 고민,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여러분들 알고 있을 겁니다. 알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너무나도 보면 그런 인간들이 너무 우리가 미덕이 너무 미덕이 아니다니까요. 잠깐 무슨 말 했으면 한 대 때리면 뭐라 했습니까? 죽이라고요, 그냥. 다 때리냐. 확실히 척결해가 죽여버려야 된다고요. 그런 인간들은. 저는 누가 아니고 부처님이나 예수님 말해서 한 대를 뭐 때리면 한 대를 때리면 두 대도 때리라고 둔다. 이게, 아유, 이건 아니죠. 우리 자본주의, 민주주의에서. 이게 아닙니다. 우리 재산권과 관련된 거. 별개, 우리는 종교하고는 별개라고요. 우리는. 그거와 관련 없는 사항이잖아요. 이거는. 예? 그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요 정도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가 모두가 다시 말씀드리고 우리 집합건물, 대한민국에 있는 집합건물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가지고 잘못된 비리들을 척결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합건물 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